와이드 모니터는 높은 해상도와 큰 화면을 제공하다 보니 멀티태스킹이 가능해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또한 게임을 즐기는 경우 게임 화면에 넓은 시야를 제공해 더욱 몰입감 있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생산성을 늘리고 더욱 다채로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 와이드모니터 고르는 방법과 가성비 와이드모니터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더욱 풍부하고 몰입감 있는 경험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두시면 더 다양한 가성비 제품에 대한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와이드 모니터는 일반적으로 화면 크기가 크기 때문에 자신이 사용할 목적에 맞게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면 크기는 이십구 인치부터 사십 인치까지 다양합니다. 일반 사무용으로 사용할 경우라면 이십사 인치에서 이십칠 인치 모니터가 좋으며 문서 작업이나 웹 브라우징 등의 업무를 할 때 좋습니다. 이십칠 인치 큰 화면일 경우부터 멀티태스킹이 가능한데 엑셀 파일 비교나 다양한 작업 관리, 프로그래밍 등을 하는 전문가에게 적합합니다. 만약 게임이나 다양한 컨텐츠를 즐기는 분들이라면 화면은 크면 클수록 몰입감을 높이기 때문에 추천해드립니다. 그 밖에도 비디오 편집, 디자인 작업, 그래픽, 프로그래밍 하는 분들에게는 이십칠 인치 이상이 좋습니다. 해상도는 높을수록 더욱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대체로 큐에이치디와 유에이치디로 구성되어 있어 원하는 해상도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래픽 작업이나 게임 플레이를 주로 하는 분들이라면 해상도 외에도 주사율 역시 체크해야 합니다. 높은 주사율일수록 더욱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다 보니 게임이나 동영상 편집에 꼭 필요합니다. 또한 패널은 아이피에스, 티엔, 브이에이 등이 있는데 아이피에스는 색재현과 시야각에서 우수한 편이어서 사진이나 영상과 같은 그래픽 작업을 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만약 게임을 주로 하는 경우라면 빠른 응답 시간이 필요하다 보니 티엔 패널이나 브이에이 패널을 고려하시면 좋습니다. 본인의 상황에 맞는 옵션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모니터에는 커브드 모니터와 플랫 모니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플랫 모니터는 가격이 저렴하고 화면 왜곡이 적어 텍스트나 그래픽을 자연스럽게 표현해 많이 이용하게 됩니다. 다만 시야각의 한계가 있어 가장자리 시야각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커브드 모니터의 경우 모니터 화면이 둥그렇게 휘어져 있어 시야각이 향상되어 더욱 높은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게임이나 영화 등에서 실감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면 양끝에서도 일관된 시야를 유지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다만 플랫 모니터에 비해 가격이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며 설치 역시 제약이 있어 구매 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가성비 와이드 모니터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엘지 울트라와이드 삼십사 인치 모니터는 게임에 특화되어 있는 와이드 모니터입니다. 삼십사 인치 넓은 화면으로 궁극의 멀티태스킹이 가능해 다양한 업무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이 대의 컴퓨터와 연결해 컨텐츠를 각각 사용할 수 있어 효율적인 업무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스피커 내장이 되어 있어 별도 스피커 설치가 필요 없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역시 높습니다. 또한 스타일리시한 삼 면 슬림 베젤 디자인과 각도 조절이 가능한 스탠드로 본인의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엘지 울트라와이드 모니터의 경우 해상도 더블유에프에이치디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최대 주사율 백육십 헤르츠로 에프피에스나 레이싱 게임과 같은 빠른 게임 플레이에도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해 높은 몰입감을 줍니다. 이십일 대 구 화면 비율로 더 스마트하고 효과적인 멀티태스킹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높은 해상도의 삼천 대 일 명암비로 생생한 영상을 감상할 수 있어 높은 몰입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게임 플레이를 할 때 빛을 내는 와이드 모니터로 액션 모드, dark map 모드를 지원해 즐거운 게임 환경을 선사합니다. 그래픽카드 인풋 신호 지연을 최소화하다 보니 즉각적으로 빠르게 반응할 수 있어 게임에서 더욱 높은 승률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고해상도 게임을 하더라도 화면 찢어짐이나 버벅거림이 없이 유연하게 움직여 게임의 쾌적함을 더했습니다. 가격은 사십만 원 중반대입니다. 제대로 게임 플레이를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추천 제품 바로 삼성 슈퍼 와이드 게이밍 백이십 모니터입니다. 말 그대로 슈퍼 와이드 크기로 어마어마한 크기를 자랑합니다. 삼십이 대 구 비율로 보는 순간 감탄하게 하는 백팔십 커브드 모니터입니다. 듀얼 큐에이치디 디스플레이로 콘텐츠의 디테일을 높여 더욱 실감나는 화면을 제공합니다. 사십구 인치 큰 화면과 디큐에이치디의 높은 해상도로 엄청난 몰입감을 자랑합니다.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과 게임 모드, 블랙 이퀄라이저 등으로 게이밍 모니터로 최적화되어 있으며 이미지 잔상 효과나 흐려지는 현상이 적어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에이엠디 프리싱크 프로로 입력 지연 시간은 줄이고 끊김 현상 역시 개선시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의 위치 역시 자유롭게 조절 가능한데 모니터를 회전시키거나 높이 조절 등으로 본인에 맞는 자세로 모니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천팔백 알 곡률의 커브드 모니터로 시야각을 편안하게 해 실감나는 게임 플레이를 경험하게 됩니다. 업무를 위해 사용할 경우 한 개의 화면에 이 대 기기를 연결해 멀티태스킹을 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또한 오래 사용해도 아이 세이버 모드로 눈의 피로감을 줄여 작업을 오래 하거나 장시간 게임 플레이에도 눈의 피로도를 낮추었습니다. 다만 사십구 인치 화면의 크기와 높은 해상도로 가격이 다소 높은 편입니다. 가격은 백만 원대입니다.
가성비 와이드 모니터로 유명한 한성컴퓨터 모니터입니다. 위에 삼성 모니터 사십구 인치와 동일한데 가격은 훨씬 낮다 보니 가성비 제품을 찾는 많은 유저들에게 사랑받는 제품입니다. 두 개의 모니터를 붙인 듯한 넓은 크기의 해상도는 에이치디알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해 만족감을 더했습니다. 한성컴퓨터 사십구 인치 퀀텀 도트 제품 역시 커브드 모니터로 높은 몰입감을 제공해 게임을 좋아하는 게이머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을 선사하며 세밀하고 화려한 퀀텀 도트 디스플레이로 화려한 색감을 보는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게이머를 위한 다양한 부가 기능을 제공하는데 어두운 화면을 더욱 선명하게 하는 블랙 이퀄라이저 기능뿐 아니라 게임 장르에 따른 다양한 화면 모드 전환으로 다양한 게임을 풍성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화면을 동일한 비율로 나누어 사용할 수 있는 피비피 기능으로 업무 처리 속도를 두 배로 높였습니다. 픽 기능으로 큰 화면에 별도 작은 화면을 출력할 수 있어 더욱 다양한 멀티태스킹을 지원해 편리합니다. 호환성 역시 다양해 피씨 게임은 물론 멀티미디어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단자를 제공해 셋탑박스, 콘솔 기기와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육십만 원 후반대입니다. 업무용 와이드 모니터로 사용하기 좋은 삼십사 인치 모니터입니다. 이십일 대 구 커브드 모니터로 탁월한 몰입감을 경험할 수 있고 삼천팔백 알 커브드 모니터로 백칠십팔 도 시야각을 자랑해 뛰어난 몰입도를 자랑합니다. 어느 각도에서도 왜곡 없이 또렷한 화질을 제공하다 보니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주사율은 육십 헤르츠에서 백칠십오 헤르츠로 사용 가능합니다. 큰 화면과 선명한 화질로 이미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와이드 모니터입니다. 특히 더블유큐에이치디 삼 면 초슬림 화면으로 기존 에프에이치디보다 두 배 이상 선명한 화질을 제공해 풍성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해당 제품 역시 피비피 기능과 픽 기능을 지원해 하나의 모니터에서 두 개의 화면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 업무 효율을 높였습니다. 특히 그래픽 작업을 하는 분들이나 프로그래밍, 주식 매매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믿을 수 있는 브랜드 제품으로 삼 년 보증이 가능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육십만 원 후반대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와이드모니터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업무용으로 사용할 경우라면 델 모니터를, 가성비 게이밍 와이드 모니터를 원한다면 엘지나 한성컴퓨터 제품을, 높은 해상도와 큰 화면을 원하는 경우라면 삼성 모니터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모델과 가격은 아래 댓글란에 기재해 둘 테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두시면 더 다양한 가성비 제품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잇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